이십사 년 오월 삼십일 차트매니저 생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 오늘 시장이 좀 어때요? 어, 썩 그렇게 마음에 들지는 않죠. 국채금리가 상승을 하면서 실질적으로 시장의 부담이 좀 많이 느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국채금리에 대해서는 뭐 계속적으로 공부를 해왔기 때문에 또, 또 언급드리기는 뭐하지만 그냥 간단하게 어, 아니 국채금리가 올라가는데 증시가 왜 안 좋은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지금 어제 같은 경우에 선물하고 현물에서 엄청나게 외인들의 매도가 나왔는데, 자, 국채금리가 이, 국채금리가 상승을 하면요, 뭐 자세하게는 말씀 안 드릴게요. 우리 그 전에 공부한 거니까. 국채금리가 상승을 하면 투자자들이, 그죠? 어, 투자자들이 아니 굳이 어렵게 주식 투자해가지고 수익을 사 퍼센트 삼 퍼센트 내느니 국채금리에서 이게 미국에서 이 안전빵으로 주는 쪽으로 나는 투자를 하겠다. 어. 그래서 주식에 있던 돈을 빼가지고 국채금리 시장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요. 어. 이러한 부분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 증시는 계속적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는 하죠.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시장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게 뭐냐고요. 제가 오늘 제목에도 써놨지만은, 자, 지금 중국에서, 중국에서요, 어, 이 시진핑이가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 중국에서. 자, 중국 시진핑, 그죠? 시진핑이 뭐라고 이야기를 했느냐. 야, 니네들 말이야, 기업에, 기업에 가가지고요, 어? 그 정부 주요, 이제 그 이 좌담회라고 하죠. 기업인들 좌담회에서, 야, 니네들 말이야, 신에너지 쪽으로, 어, 투자하는 거 과잉 투자하고 있어. 어? 너희들 이거 경고야. 어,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중국 정부에서 주도를 해가지고, 정부에서 주도를 해서 어디로? 태양광 공급을 개, 어, 하겠다. 공급 개혁. 그러니까 태양광 쪽으로, 어? 공급을 늘려나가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할 때 태양광 쪽을 우리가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되겠죠. 그런데, 그런데, 아, 저는 뭐, 뭐 정치적인 이야기 하는 거 아니에요. 그냥 전반적인 우리의, 어, 정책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이 태양광을 완전히 다 죽여놨죠. 다 죽여놨어요. 음, 지금 현 정부 들어서 가지고 태양광 우리나라가 세계 이 위였습니다. 이 위. 어. 그런데 지금 완전히 이쪽으로, 이, 이쪽으로 들어가던 돈들을 다 그냥 씨가 말라버리게 해가지고 이게 망한 거예요. 태양광 산업, 풍력 산업 이게 다 망해버렸다고.
그런데 세계에서, 전 세계에서 알이백이란 얘기 들어보셨죠? 그죠? 어, 세계에서 야, 니네들 탄소 배출하는 거 줄여야 돼. 어? 탄소 배출 줄이고 반도체를 공정할 때 나오는 그 안 좋은 어? 그런 뭐 물질들도 자꾸 감소를 시켜야 되는데 우리는 지금 원전 쪽으로만 이렇게 저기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태양광 쪽이 그래서 계속적으로 하락을 면치를 못했던 건데, 우리 증시는요, 미국하고 중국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미국 증시와 중국 증시를 우리가 계속적으로 이제 살펴가면서 매매를 진행을 하는 건데, 이 태양광과 뭐예요? 풍력 쪽을 관심을 가져야 되겠다. 이제는, 이제는 가져야 된다. 아, 왜냐면 계속 상승을 하고 있었다라고 하면 부담이 있지만 눌리고 있기 때문에, 눌렸던 것이기 때문에 라-, 아랫라인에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좋은 타점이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건 뭐예요? 장기적으로도 가능하고, 그죠? 단기적으로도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태양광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을 한번 살펴볼 거고요. 어, 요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 한번 살펴보고 그 중에서 조금 괜찮은 종목들 한번 공략 타이밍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오전에 우리가 수익을 좀 냈는데, 자, 어, 동전주 물론 좋지는 않죠. 아, 동전주 싫어하시는 분들 많은 거 저도 알아요. 예, 아는데, 자, 헝셩그룹이에요. 헝셩그룹은 제가 이날서부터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죠. 자, 여러분 요거 다음날 패턴 나옵니다. 어, 다음날 점상으로 가던지 두 가지 패턴이 나온다 그랬죠. 근데 점상으로 안 갔어요. 요렇게 갔죠. 그래서 제가 어제 계속, 자, 여러분 더 빠져야 돼요. 더 빠져야 돼요. 어, 더 빠질 겁니다. 더 빠질 겁니다. 음, 우리 함께 공부하셨던 수강생분들은 아실 거예요. 아, 매니저님이 이거 그 방법으로 어, 계산을 하셨구나 라고 아실 거예요. 자, 그러면 어제 종가에 들어갔었어야죠. 공부하신 분들은. 공부용이라도 한 주라도, 아니면 오늘 시초에 들어가셨어야죠. 그죠? 음. 그래서 공부하셨던 분들은 대응을 해가지고 오늘 상한가 진입을 했어요. 저는 아직 보유 중에 있습니다. 어, 그래서 상한가 현재 진입을 한 상태이고, 그래서 우리가 헝셩그룹 단기적으로 하루 만에 이십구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수익 나는데 이런 거는 해봐야죠. 그죠? 공부용으로라도 한번 꼭 보셔야 된다. 얘가 상한가를 딱 들어가자마자 제가 오전에 우리 수강생분들 계신 방에다가 뭘 했어요? 오가닉, 틱, 코스메틱. 자, 얘를요, 우리 한 요 정도 떴을 때예요. 그죠? 장 초반이어서 장 시작하고 나서 바로였으니까 요 정도 떴을 때였어요. 첫 번째 브이아이가 발동 걸리기 전에. 얘도 같은 패턴이죠. 그죠? 얘하고.
그 전에 윙입푸드라던가 얘네들 우리가 크게 수익 냈던 종목들을 본다라고 하면 같은 패턴, 같은 흐름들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 떴다 하면은 무조건, 예, 용돈벌이 해야 되는 거예요. 어. 저는 오가닉 코스메틱은 아까 상, 저희 다 올라갔을 때 거의 다 매도하고, 예, 지금은 찔끔 남겨놨습니다. 찔끔. 예. 그리고 뭐 이제 뭐 더 가면 좋은 거고 안 가면 그만이고, 어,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지금 우리가 무료, 무료로 우리가 이제 그냥 우리, 어, 무방에서 우리 진행했던 종목들 가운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늘도 아까 언급드렸죠. 마녀공장. 마녀공장 지금 현재가 기준으로 아무리 못해도 십오 퍼센트 이상 되셔야 돼요. 그런데 늦게 들어가셨던 분들도, 늦게 들어가셨던 분들도 제가 어제 분명히 매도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 그러냐면 얘네들은 꼬리가 달릴 수밖에 없어요. 이 상태에서 그냥 올리기에는 부담스럽단 말이에요. 왜? 왜? 여기에 들어왔던, 여기에 들어왔던 물량들이, 그죠? 여기에 들어왔던 물량들이 올려주면서 자꾸 터는 거예요. 지금 물량 받아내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오일선 타고 올라가고 있다라고 해서 제가 영상에서 계속 언급을 드렸었죠. 이거 만약에 없으신 분들은 반성하셔야 돼요. 어, 마녀공장 지금 없다? 그럼 반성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응? 지금 한국화장품을 들어갈 거예요? 아니면 코리아나를 들어갈 거예요? 그죠? 아니면은 이차한불 볼까요? 이차한불도 우리가 지금 몇 프로예요? 삼십 퍼센트 넘겼죠. 얘도 지금 현재가 기준으로만 해도. 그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내가 들어가려고 한다라고 하게 되면은 이차한불도 괜찮기는 한데 아무래도 상승폭이 좀 작은 종목들을 좀 관심을 가져야 되겠고, 코리아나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추격자리를 주고 있어요. 어, 한국화장품은 너무 상승을 했고, 그죠? 지금 많이 상승을 한 상태이고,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혹, 혹여라도 화장품 관련주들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 어, 바-, 어, 반성하셔야 되는 거고, 자, 그리고 제가, 어, 방송 나가서, 방송 나가서 말씀드렸던 종목들이 오늘, 어, 다 좋은 흐름들 보여주고, 비씨엔씨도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고요. 샘씨엔에스 마찬가지고, 태성이 드디어, 어, 우리 한 칠십 퍼센트 정도를 넘겼습니다. 태성이. 어, 계속, 계속적으로 지금 좋은 흐름들이 나오고 있고, 자, 한 가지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한테는 말씀을 드려야 되겠네. 제가 오늘 방송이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까지만 방송 출연하고 더 이상 방송 안 해요. 네. 너무 쉼없이 방송 나가게 되면 휴가도 없고요. 예. 어디 뭐 무슨 일이 생겨도 어디 뭐 가지도 못하고, 그래갖고 지금 일 년 넘게 지금 뭐, 어, 계속 어, 타 방송사에서도 지금 와달라고 하는데 지금 다 그냥, 예, 다 그냥 안 간다라고 지금 얘기했고, 오늘 저녁 아홉 시 방송이 마지막 방송이다. 아, 하고 너무 홀가분해요. 너무 홀가분합니다. 아, 당분간은 우리 수강생분들하고 공부하는 영상들만 어, 계속적으로 좀 찍을 예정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좀 말씀을 좀 드렸고요. 그 외에도 지금 수익 나고 있는 종목들 꽤 있어요. 어, 지금 뭐 근데 요, 어제도 많이 물어보셨는데 요거 하나만 좀 볼게요. 국일신동 얘요. 어, 좀 빠졌죠. 자, 무료 관, 우리가 지금 무방에서 드리는 종목들은 마이너스 오 퍼센트 손절 잡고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려요. 무방에 있는 것까지 일일이 다 신경 써드리지 못합니다. 수강생분들 신경 써야 되기 때문에. 자, 그런데 얘는요, 어, 아랫라인까지 더 빠지면은 반등 구간에서 추가적으로 대응하시면 돼요. 아, 크게 걱정할 부분은 아니다. 왜? 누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현재 분명히 상승 한번 나와줄 거다라고 보고요. 지금 정도면은 한 번 올라오면 끝나요. 한 번 올라오면 요 중요한 라인 있죠. 요, 요 자리 이천칠백삼십 원 라인만 뚫어준다라고 하면 이십일 선만 돌파하면요. 지금 이십일 선하고의 이격을 벌리고 있는 거거든요. 아, 그래서 여기에서 한 번 올라와주면 게임 세트입니다. 그러니까 크게 걱정하실 게 있다 없다? 전혀 없다. 아, 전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오늘 우리가 살펴볼 종목 한 두세 종목 정도만 빠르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보성파워텍을 한번 더 살펴볼 거예요. 우리 보성파워텍은 이미 수익을 좀 냈던 종목이죠. 그죠? 자, 그리고 오전에 우리가 생방송에서 쓰리에스를 공부를 했거든요. 음, 쓰리에스 슈팅 나왔습니다. 바로. 그죠? 쓰리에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오전 생방송에서 공부를 바로 진행을 했었는데, 자, 보시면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아, 왜냐면 그만큼 여러분들 공부가 우리가 그냥 대충 하는 공부가 아니라고 말씀, 음, 드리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보시면요. 이거 쓰리에스 차트잖아요. 그죠? 쓰리에스 차트. 아, 우리가 여기에서 공부를 했단 말이에요. 오늘 오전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집중하셔야 돼요. 어, 요거 대응 가능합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바로 그냥 여기에서 이렇게 슈팅이 나와버렸어요. 아, 너무너무 잘하셨다. 아, 이건 너무너무 잘하셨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음. 보성파워텍을 계속 볼 건데, 자, 우리가 요 자리에 들어갔었던 이유들이 있었죠. 그죠? 일단은 추세의 저항을 뚫었고, 그죠? 그리고 저점을 확인을 했고 우상향으로 틀어놓는 것들을 확인을 한 이후에 진입을 했던 종목이 보성파워텍이었어요. 자, 그런데 이미 우리가 상승권에 들어가서 상승으로 수익을 내기는 했는데 지금 빠지고 있죠. 빠져줘야 돼요. 자, 우리 함께 공부하고 계시는 분들, 이 옆방에서 지금 공부, 이, 이 방에 계신 분들이 이제 공부하시는 분들이죠. 어, 자, 보세요. 상승하고 상승 이후에 횡보했죠. 상승 이후에 횡보하면서 다시금 상승 패턴을 만들었어요. 근데 여기서부터는 지금 패턴이 바뀐 거죠. 뭐로 바뀌었어요? 하락으로, 하락 조정으로 패턴이 바뀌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지금 여기에서 지금 이십일선을 지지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렇게 보셔야 되겠죠? 요 이십일선이에요. 그러면 이십일선의 상단을 한번 이렇게 그어보니까 어때요? 위에서 계속 저항으로 작용을 했던 라인이죠. 그리고 여기에서는 지지로 나오고 있네요. 그죠? 요 자리에선 지지로 나왔었네요. 그러면 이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가 되겠죠. 그러면 지금 현재 삼천칠백칠십사 원 라인대 근처에서 지지를 받는다라고 하게 되면 패턴은 두 가지가 나오겠죠. 요렇게 나오면서 전고점 부분에서 어, 요렇게 어, 저항을 맞을 수가 있고, 빠진다라고 하게 되면 그 아랫라인까지 내려오겠죠. 그 아랫라인은 한 요 정도 되겠네요. 그죠? 아, 한 요 정도 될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공략을 새롭게 공략을 하거나 추격을 할 수 있는 자리는 딱 여기죠. 요 구간에서만 우리가 공략을 하면 되잖아요. 그죠? 요 구간에서만. 여기에서 여기에서. 어, 이미 자리가 잡혀 있는 거기 때문에 얼마든지 우리가 추가적으로 대응할 수가 있고요. 오늘 오월 삼십일 기준으로 외인들이 또 매, 어, 어제는 굉장히 크게 매도를 했는데 오늘은 순매수가 또 들어오고 있습니다. 분명히 이 종목 여기에서 끝날 수 있는 종목이 아니죠. 유에이이 어, 대통령이 방한을 해서 여기에 이제 체코 수주 원전도 있고요. 여러 가지 이슈가 같이 동반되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 대응을 좀 해서 수익을 좀 챙겨 가셔라. 해먹고 끝났냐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아니 얼마에, 얼마에 모아서요? 얼마에 모아서 해먹었어요, 얘네들이. 어? 여러분들이 세력이면 삼천 원에 모아가지고 사천오백 원에 털어요. 천오백 원 뛰게 하려고 이 종목 시가총액 천구백억짜리를 유통수가 사천만 주가 넘는데 이거를 매집을 해갖고 여기서 천 원 뛰게 한다고요? 천오백 원 뛰게 한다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충분히 월봉상에서도 얘네들이, 자, 월봉상에서도 얘네들이 지금 현재 해먹고 나간 자리가 없죠. 충분히 더 상승 패턴이 나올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충분히 어느 정도 대응을 해가지고 수익을 더 낼 수가 있는 종목이 보성파워텍이고, 보성파워텍, 어, 더 가겠죠. 그런데 우리가 예상할 수는 없어요. 올라갈 때는 내가 어떻게 대응하겠다, 하락할 때는 어떻게 대응하겠다라고 체크해 놓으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어. 그리고 이제 한 가지만 여러분들 공지사항 말씀드리고, 어, 다른 종목 볼 건데요. 이 옆방에 오고자 하시는 분들은, 예, 어, 하단에 설명, 설명서 확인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어, 그렇게 되고요. 어, 공지사항 몇 가지 말씀드리고, 음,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성파워텍 괜찮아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이렇게 오늘 공부했고요, 여러분. 제가, 어, 요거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그동안 뭐 방송 출연하면서 정말 인연이 됐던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제 방송은 더 이상 출연을 하지 않습니다. 당분간 좀 쉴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수강하시는 분들, 우리 공부하시려고 하시는 수강생분들께만 전적으로 집중을 좀 해가지고 매매를 계속 진행을 해 나갈 거고, 이 매매 기법을 알려주는 곳이 없어요. 그죠? 이 원포인트로 제가 캡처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아, 이렇게 안내해드리는 이게 당연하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없단 말이에요. 이렇게까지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어, 공부하시면서 매매하고 싶으시다. 제가 계속 캡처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시면, 자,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아니, 뭐 굳이 뭐 보여드릴 것까지는 없을 것 같고, 어, 그래서 이렇게 하고요. 어, 이제 오월, 오월 끝나잖아요, 여러분. 오월 끝나면은 조금 변화가 생길 거예요. 변화가 좀 있을 겁니다. 변화 좀, 변화가 좀 생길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 활동 없으신 분들 이제 내보내기 진행할 겁니다. 아시겠죠? 활동 없으신 분들은 내보내기 진행돼요. 내보내기 진행되면은 다시 못 들어옵니다. 아이디 말씀해 주셔도 못 찾아요. 비슷한 아이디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래서 내보내기 되시기 전에 뭐 오전 인사, 그죠? 장, 장 마감 후 인사 이런 것, 이런 거 정도는 좀 해주시는 게 맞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냥 눈팅만 하고 계실 거라고 하면은 이 방에 계실 필요가 없습니다. 어, 나가셔도 괜찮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최소한의 참여는 좀 해주셔라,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오늘 장 마치고 나서부터는 이제 유월달 시작 준비할, 유월 준비할 거예요. 유월 준비하면서 활동 없는 분들은 내보내기 진행할 거고, 유월 달에는 조금 변화가 있을 거니까 잘 따라오시면서 공부하시고 매매하시고요. 어, 굳이 뭐 이거 수강 신청 안 하시더라도 지금 현재 무방에만 계셔도, 어, 뭐 도움은 되실 거예요. 그런데 아무래도 어, 수강생분들이 조금 더, 어, 원포인트적인 부분들, 또 매일매일 단타 들어가고 하는 것들, 이러한 것들이 조금 달라진다라고 하는 부분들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어, 오늘 장 마감 잘 해놓고 오늘 마지막 방송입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 방송에서 여러분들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자, 수고들 많이 하셨고요. 즐거운 점심 식사하시고, 저 아마 미팅 들어가면은 좀 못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어, 점심 식사 마치고 오후장에 여러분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차트 매니저였습니다. 방송 마치겠습니다.